The winds of change are blowing past.
이제 그 강조점은 헬라어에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우리가 원어는 다 읽는 것이 이렇게 꿈이고 소망이지만 그 동계 강좌나 그걸 했더라도 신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은 그거를 이제 유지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좀 능숙하게 이제 다루는 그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조금 부담이 적게 어찌 됐던 이제 성경을 헬라어로 계속 읽어 나가는 이제 그런 도움을 드리려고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시작하는 그 수준을 말한다면은 헬라어를 발음할 수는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읽는다는 게 보고 뜻을 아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laughs> 발음할 수는 있다 그러면은 큰 문제는 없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중요한 거는 계속 그냥 앉아만 계시면 이제 가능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꼭 그 성경 원어가 아니더라도 한번 어떤 갖춰놓거나 그 익숙하게 되면 그 가장 쉬운 도구, 그러니까 쉽고 강력한 도구 하나를 이제 갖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헬라어나 히브리어나 또는 다른 외국어로 이제 말씀을 읽게 되면 일단 말씀을 낯설게 보기가 처음 가능해지고요. 그래서 고정관념이 아니라 실제로 말씀하신 거를 이렇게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장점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원어가 꼭 필수적이다 말하기는 어렵지만 가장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성경 원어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방법을 통해서 그 뭐 어떤 말씀을 준비하거나 신학을 연구하는데 한번 갖춰 놓으면 가장 그 손쉽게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 신학과 그 설교를 준비할 수 있는 과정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헬라어가 생각만큼 그렇게 어려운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읽으면 이렇게 어, 통계적으로 봐도 그 요한일서를 택한 이유가 제가 요한일서 전공자라서가 아니라 전공은 그냥 목회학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고 제일 그 헬라어 성경 중에서 쉬운 부분, 가장 짧으면서도 단어 어휘 사용이 적으면서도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게 뭘까 하다가 요한일서를 했으니까 이제 조금 더 손쉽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뭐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다 이해를 하겠어요? 그건 아니지만 이렇게 앉아 계시고 우리가 함께 나누고 그러다 보면 이해가 깊어지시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를 외우고 그런 것도 있지만요. 의외의 경우를 이렇게 만나게 되는 경우가 이제 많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거는 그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가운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거였는데, 주 그러면은 보통 키리오스밖에 몰랐거든요. 저도 이제 생각하기 전까지. 근데 거기에서는 아르케고스라는 단어를 썼어요. 근데 이제 아르케고스가 뭐냐면은 앞장서서 우리를 인도하시가는 지도자요 선구자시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믿음을 대, 대상으로, 숭배의 대상으로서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본받아 가는 것이 믿음의 여정이다. 또 얘기하자면은 또 길어질 이야기들이 많지만 그것 때문에 굉장히 묵상을 많이 했던 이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의외의 그런 그 원어의 단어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또 나눌 이야기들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